같이 한국전력.
빅스톰의 선수가 됩니다. 들어갑니다. 김주영, 구교형.
착착착착착 한국전력. 자, 응원이 필요해요. 자, 함께 합시다. 자, 우리는 끝까지 응원으로 더 힘내봅시다. 목소리 내서 착착착 한천. 구교형
나이스 샷 구교형.
구교형. 아래서 위로
나이스 세터 김주영.
슈퍼 서브 갑시다.
Get on that party train.
한국전력. 한국전력 하면 아자. 한국전력. 한국전력. 좋아요, 좋아요. 쇼. 아래에서 위로. 자, 갑시다. 목소리 모아서. 오.
자, 서브 에이스 서재덕.
더 크게, 더 크게.
블락킹!
펼쳐주세요.
몬스터 블락!
가자 가자. 자, 외쳐주세요. 구교현. 더 크게, 더 크게. 박수, 박수, 박수. 오. 자, 한 번 더. 구교현. 자, 한국전력 할 수 있습니다. 착착 착착 착 한국전력.
자! 김주영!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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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주영. 다 같이 천진선. 좋아요. 천진선. 박수 박수. 역전할 수 있습니다. 한전 분위기를 더 올려서 더 크게 한전. 자, 우리 모두 클래프 펼쳐서 한전.
선수가 이제 선수가 됩니다. 김유현 선수 들어갑니다.
축축 축축 착착 착착 착 한국전력.
빅스톰의 포인트입니다.
임성진,
삼성화재 선수가 됩니다. 김재희 선수 들어갑니다.
임성진. 자, 우리 더 분위기 올려서 파세, 파세. 그렇지. 한청 역전을 향한 목소리. 슈퍼 서브.
서브! 임성진!
다 같이 에이스 에이스.
삼성화재 선수가 됩니다. 이십번 선수 들어갑니다.
자, 한 번 더 진짜 크게 슈퍼 서브! 슈퍼 서브!
자! 구교현!
아래 소리로.
이게 바로 빅스톰입니다! 삼성화재 선수가 됩니다. 노재욱 선수 들어갑니다.
자, 한국전력 소리지 서브! 홍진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소리 모아서 착착 착착 착.
자, 서재덕!
자, 목소리 목소리 좋아요. 자, 다 같이 힘찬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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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주영 갑시다.
서브에이스 김주영.
김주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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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주영.
우와! 나이스 김주영. 마무리 구교현.
안 들려요. 누구? 자, 한 번 더. 김주영.
구교현.
자, 펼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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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계속 갑니다. 김주영. 자, 우리 더 크게 할 수 있어. 자, 우리 김주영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주영 하자. 자, 일 세트 승리합시다. 착, 착착, 착착, 착, 한국전력.
삼성화재 선수가 됩니다. 김우진 선수 들어갑니다.
후!
서재덕.
누구?
한국전력의 선수가 됩니다. 들어갑니다. 이원중.
자, 다같이 이원중.
Bring that ass back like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쭉쭉. 끝까지
한국전력의 선수가 됩니다. 들어갑니다. 신영석.
집중해서 착착착 한전.
자, 그리고
자,
외쳐줘야 돼요. 쇼타임.
빅스톰의 일 세트 세트 포인트입니다.
다 같이 슈퍼 서브! 박수 빅스톰 일 세트 승리는 우리가 이긴다.
자, 전진석 일 세트 전진석.
저희 다 같이 손동작 만들어볼까요? 칠 일.
가장 열정적인 곳으로 쌀을 전해드릴게요. 함께 해주세요.
아, 열정적으로 다 같이.
어디로 쌀?